서열에게 가자. 가자.
tvN 환혼, 빛과 그림자에서 시청자를 사로잡고 있는 Lee Jae-wook, Go Yoon-jung의 커플 비하인드 스틸이 공개됐다. 새해 선물 같은 욱-연 커플의 케미가 이들의 해피엔딩을 기대하게 만든다. tvN 토일드라마 환혼, 빛과 그림자는 역사에도 지도에도 존재하지 않은 대호국을 배경으로 영혼을 바꾸는 환혼술로 인해 운명이 비틀린 주인공들이 이를 극복하고 성장해가는 판타지 로맨스. 지난 방송에서는 진부연이 마침내 내가 푸른 옥의 주인이자 그의 스승이었던 낙수다라며 잃어버린 낙수의 기억을 되찾아 긴장감을 높였다. 여기에 장욱이 진부연 눈 속에 꽃처럼 피어난 환혼인의 푸른 자국을 발견하는 모습으로 극이 종료된 상황. 욱-연 커플의 결말에 궁금증이 커지는 가운데 환혼 측이 Lee Jae-wook과 Go Yoon-jung의 비하인드 스틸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킨다. 공개된 스틸 속 Lee Jae-wook과 Go Yoon-jung은 리허설부터 서로의 연기에 집중한 채 박준하 감독의 큐사인이 떨어지자 동시에 같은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다. 오랫동안 합을 맞춰온 두 사람답게 남다른 호흡을 보이고 있는 것. 특히 Lee Jae-wook과 Go Yoon-jung은 나란히 앉은 뒷모습만으로도 남다른 케미를 자랑해 시청자를 잠 못 이루게 했던 욱-연 커플의 로맨스 장면이 허투루 나온 것이 아님을 드러낸다. 이처럼 카메라 안팎에서 무르익은 연기 호흡과 멜로 텐션을 자랑하는 Lee Jae-wook, Go Yoon-jung의 역대급 케미가 쏟아질 환혼의 향후 전개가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증이 모인다. 나아가 욱-연 커플이 운명적인 사랑을 이룰 수 있을지 기대감이 상승한다.